안녕하세요. 전 제시카 켄리예요. 던롭필로 라텍스 매트리스는 세계 최초라고 들었어요. 그리고 깊은 역사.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신뢰가 가죠. 이미 유럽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던롭필로 라텍스 매트리스를 애용하죠. 저는 던롭필로 라텍스 매트리스를 쓰고 나서 수면의 중요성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어요. 현대생활에 있어 수면은 몸의 에너지를 재충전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 던로필로는 우리의 신체 자연 곡선을 형성하고 움직일 때 진동이 작아 수면 방해를 최소화해요. 요즘 직업 특성상 많은 업무로 인해 잠을 거를 때가 너무 많았어요. 하지만 던롭필로 라텍스 매트리스를 쓰고 나서는 많은 잠을 자지 않아도 충분히 전보다 몸이 개운하더군요. 잠자리에도 품격이 있는 거 아세요? 매일 아침 던롭필로 위에서 하루를 시작하세요. 비교될 수 없는 그 편안함에 당신의 품격 또한 그 누구와도 비교될 수 없을 거예요.